이영 갈게요. 가자 고통이여 살맛대고 가자. 고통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더 나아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외롭기로 작정하면 어딘들 못 가겠느냐. 가기로 목숨을 걸면 지는 애가 무슨 상관이겠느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딘들 못 가겠느냐. 지는 애가 무슨 상관이라. 여기 포인트는 여기죠. 여기 여기. 못 가겠느냐. 무슨 문제겠느냐. 이건 뭐예요? 설의법을 쓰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외로움. 네가 혼자 그것을 그 원래 인생이라는 건 외로운 거잖아요. 그 외롭기로 작정을 한다면, 그러니까 삶의 본질에 대면을 한다면, 삶의 본질 대면을 한다면 세상 어디에서든지 네 고통을 극복을 못하겠느냐. 가기로 목숨을 걸면 어떤 거야? 의지, 의지. 강한 의지를 보인다면 해가 지는 게 뭐가 문제겠느냐. 지는 애 무슨 이미지예요? 하강적 이미지 보이세요? 하강적 이미지 하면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부정적이죠. 현실의 고통, 시련을 얘기를 합니다. 네가 하기로 했다고 마음만 먹으면 이 현실의 고통과 시련이 뭐가 문제가 되겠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가 고통을 극복하거나 극복 또는 외로움 뭐 하는 거, 극복하는 거 하려고 하면 뭐 하다는 거야. 하려고만 하면 가능하다고요. 너가 공부하기 힘들겠지. 하지만 혼자서 공부를 하겠다고만 하면 네가 왜 못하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걸 뭘 통해서? 설의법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요? 왜요? 이 설의법을 통해서, 설의법이라는 건 내가 확인하고 싶은 답을 상대에게 요구를 하는 거죠. 화자, 말하는 사람 또는 시적 대상, 의지를 드러내줍니다. 다짐과 의지를 강조하고 있어요. 네가 하고자만 한다면, 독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려고만 한다면 할 수 있습니다예요. 그래서 이 두 번째 포인트는 고통이여 살을 맞대고 가자. 이번에는요, 아주 첫 번째는 고통을 직시하고 수용했다면 두 번째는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태도가 나타납니다. 마지막이에요. 고통과 서러움의 땅을 훨훨 지나서, 고통과 서러움 땅은 어떻게 훨훨 지나요? 뭐 한다는 거야? 극복. 그 다음에 어디를 가게 되는데? 뿌리 깊은 벌판으로 간다고요. 여기가 어디예요? 아주 좋은 공간이죠. 고통이 끝난 곳, 시련이 끝난 공간을 얘기를 합니다. 고통과 시련이 극복된 공간을 얘기를 하죠. 두 팔로 막아도 뭐는 서요? 바람은 불듯이 영원한 눈물은 없다. 영원한 건 없어요. 비탄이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가 막아봐라. 막으면 정말로 바람이 피해가느니. 아니 아니 그렇지 없다고요. 하지만 걔가요 영원하진 않아요. 뭐 한다는 거야? 지나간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영원한 고통은 없어요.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를 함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깜깜한 밤이라도 하늘 아래서는 마주잡을 손이 오고 있대요. 깜깜한 밤 뭘 얘기해요? 힘든 현실을 얘기를 하는 거죠. 힘든 현실, 고통을 얘기를 하겠지. 그죠? 힘든 현실, 고통 속에서도 마주잡을 손 하나는 다가오고 있답니다. 마주잡을 손이 뭐예요? 나랑 함께 걸어줄 사람이요. 동반자.
그 다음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 의지가 되는 존재. 여러분들의 친구 또는 부모님과 같은 존재가 말을 되겠죠. 그래서 이 삼 번에서 이 삼 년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어떻게 된다고? 영원한 고통은 없으니까 뭐 하라고요? 좀 견뎌 보시라고요. 지나 보시라고요. 혼자인 것 같니? 아니 아니. 아주 깜깜한 밤에서도 동반자 하나는 같이 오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어도 자기 내면을 튼튼히 하고 고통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다 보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시 내용 별로 어렵지 않죠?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한 영혼을 위하여는 화자 자신이 또는 어떤 외로운 영혼에게 고통에 직면한다면 함께할 손이 올 것이라는 믿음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화자의 태도는요, 어, 사회에서 소외와 차별을 당하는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던 작가의 실제 모습과 연관성이 있어요. 화자는 낙관적인 현실인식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 어둠 속에서 흔들리며 고통을 겪더라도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보입니다. 독자들에게도 이런 삶의 태도를 권장을 하고 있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